오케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무슨 뭐야, 알씨라이프 팬티티건입니다. 자, 육육육이라는 회사가 있어요. <laughs> 회사 이름이 희한하죠. 육육육. 자, 미니 육육육, 미니 락크라울링 육육육. 그 다음에 어, 얘는 그 중간 그냥 육육육 락크라울링이에요. 어, 사이즈 회사 이름이 육육이다 보니까 좀 육육이라 글자가 어, 좀 신기하지만은, 자, 제품 이름이 또 기억하기 또 좋죠. 그래서 육육육 미니 락크라울링, 그 다음에 육육육 어, 그냥 락크라울링. 얘보다 크면 대형이라고 얘기할 거고요. 얘보다 작으면 미니라고 얘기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미니 락크라울링하고 미니 락크 저번에 한번 굴려봤잖아요. 자, 그리고 이 제품은 보면 이렇게 엘이디가 있어서 보기 좋아요. 자, 엘이디 시작하시게끔 하고 속도를 볼게요. 자, 락크라울링 갑니다. 자, 그냥 하면 재미없죠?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발 같은 데 옮겨놓으면요, 차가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히, 어우, 넘어가는 이런 느낌으로 가가지고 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오프로드 주행도 가능하시죠? 자, 오프로드 주행. 자, 쭉 오프로드 주행 당연히 가능하죠. 이 정도면. 아, 돌 좀 많은 데 했으면 좋겠는데요. 돌이 많은 데가, 이 차는 돌, 돌 많은 데가 가는 데가 매력인데. 자, 아, 여기 돌 많은 데 있군요. 지금 따라오세요. 이쪽으로 볼까요? 이쪽으로. 자, 우와, 올라, 여기도 올라, 이게 굉장히 높은데, 높, 올라갔어요. 그 다음에 이런데. 자, 여기가 지금 오프로드랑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들. 흙이 굉장히, 아니, 돌이 굉장히 많죠? 돌을 막 타고 넘어가는 겁니다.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하세요. 자, 자, 주행하죠? 좋아. 어, 시커먼, 어, 어두우니까 잘 안 보이네요. 후진. 쇼크도 보죠, 쇼크. 쇼크 방향. 어, 후진. 정진. 쭉 갑니다. 후진. 다시 옆으로. 다시. 힘 볼까? 힘, 힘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갈 수 있어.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 갈 수 있는데요. 자, 이렇게. 서보가, 어, 굉장히 부드럽게 움직이기 이 정도면요, 여러분들 완구라고 할 수 없어요. 알씨. 가격은 완구, 상품은 알씨. 자, 오.